이게 시간이 가면서 좀 변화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게 지속성을 갖는 프로젝트이니까 가능하겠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너무 좋았어요. 네. <laughs>
이런 기회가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을에 있는 사람이 아이들과 실제로 만나서 지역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청소년들하고 나누는 지점들이 자꾸 생기는 게 저는 제일 큰 부분이라 생각하고, 저도 애기들 키우고 있는데 우리 애들이 이런 기회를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처음부터 좀 있었어요. 네.
아이들을 만나는 게 참 좋고요. 아이들하고 무엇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게 참 좋고, 산내에 이런 프로젝트가 있는 게 지리산권에는 도시랑 다르게 아이들이 많이 접해보지 못한 것도 있고, 프로젝트를 통해서 서로 만나고 의견 나누고 그리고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아이들 성취감을 받는 것 같아 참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원래 초등학교 미술, 미술 방과후 교사예요. 근데 저는 이제 주로 초등학생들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만났는데 중학생을 만나니까 이 존재들이 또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하기도 했는데 이제 같이 벽화를 통해서 하면서 이제 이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더 많이 궁금해지게 된 거죠. 제가 초등학교 때 되게 공부를 못했거든요. 근데 거기서 그림 하나 잘 그리는 걸로 선생님이 되게 저를 많이 이뻐해 주셨던, 그래서 제가 그림을 쭉 그릴 수 있었던 많은 그 힘을 받았어요. 근데 그랬던 기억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선생님한테 받았던 그, 그 사랑이 저도 혹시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원하는 아이들을 학교 밖에서 만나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지역에 있는 청소년들 모두에게 좀 경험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고민이 있었는데, 마침 그 자유학기제 활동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하던 운봉중의 최종훈 선생님을 만나게 되면서 지리산권 네 개 지역 친구들을 자유학기제를 대상으로 좀 연합 프로젝트를 해보자 라고 해서 이월 달부터, 올해 이월 달부터 이 얘기 되었고요. 프로젝트를 학교 바깥으로 오는 친구들은 외향적이거나 사람 사귀는 걸 좋아하거나 좀 도전의식이 좀 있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. 적극적인 친구들. 근데 그 친구들 말고 학교에서 이런 기회를 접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생각했고, 어, 이 내일 상상의 경험이 몇 친구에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친구들에게도 이 경험치가 갔으면 좋겠다. 예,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친구들끼리 서로 가르쳐주는 모습이에요. 근데 그게 자기 학교 친구가 아닌 다른 학교 친구들과 공통 관심사를 만났는데 거기서 아이들끼리 배움이 일어나는 것들이 가장 저는 어, 기억에 남는 순간이고요. 어느 순간인가 친구들이 이 경계를 넘나드는 것들을 좀 봤어요. 서로 아는 사람이 많아지는 거. 아이들도 지역의 어른을 만날 시간이 없고 지역의 어른들도 청소년을 만날 기회가 없는데 이런 활동을 통해서 같이 살고 있는 지역의 사람들이 서로 만난다는 거, 저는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어, 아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만큼 안전한 관계가 된다는 거죠. 서로 좀 지켜 바라봐 줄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스스로가 귀한 사람이고 우리 동네가 좋은 동네야, 그런 자존감을 서로가 가져가는 것, 이것이 어, 이, 이런 프로젝트 활동, 뭐 내일 상상 활동, 또 마을교육 공동체가 가지는 가장 큰 지향점이 아닌가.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마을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.